원내대표가 독단적으로 가서 합의 보고 이런 거 없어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바로 내 그거예요.
정당에. 정당에 그런 거 아니 대통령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원내대표는 당대표 말 들어야 돼요.
어. 어.
음.
최고위원회 멤버 중에 한 명인 거고 정청래 대표도 사과했잖아요.
그러니까 예.
사과했으면 음, 음. 된 거예요. 전체적으로 총괄 책임지는 거고 이런 거에 대해서 원칙을 정해야 돼요.
예, 예. 음.
저는 이재명 대통령처럼 오픈해서 토론하는 문화가 이번에 부족했다고 봐요.
아, 예.
이게 별로 큰 마찰 아니거든. 쉽게 말하면 첫 번째, 우리 국민들은 특검이 연장되기를 바라는가 안 바라는가 이걸 봐야 돼요.
음.
두 번째는 전문가 의견이잖아. 여기 전문가는 누구야? 특검이야. 특검한테 물어봐야지.
예.
너네 연장했으면 해야 되겠어? 안 해도 되겠어? 물어보. 이 의견이 우선적으로 갖고 원칙을 정한 다음에 세 번째 협상 파트너인 국민의힘을 만나고 요렇게 가야 되는 기준을 정해서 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부분들의 어느 것에 더 방점을 줄 것인가를 정하지 않고 협상에 들어갔던 것 같아요.
음.
이거 우리 유튜버들이 방송 잘해야 돼요.
지금을 얘기하시는 거고.
이게 김병기 잘못했다, 정청래 잘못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.
예.
다만 협상의 당사자고 참 표현이 그렇습니다만은 우리 김병기 형님께서 대통령보다 아래 사람이고 어, 정청래 대표님보다 아래 사람이니까 본인이 어쩔 수 없이 저기 어?
뒤집어 썼다고요?
저 좀 그, 그렇게 해야 돼.
<laughs>
이게 정치 현실이다. 이 정도로 생각해야 되는데 이걸 가지고 뭐 어 저기 그 김병기 지 맘대로 해가지고 그 판 엎었으니까 수박이네 잘라야 되네 이 정도까지 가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.
음, 예.